유튜브에 올리나요?
어, 일단 예. 바로 직전 것도 아직 못 올려가지고
음.
살짝 밀려 있어요.
이야. 아 리뷰 남겨야 되는데. 어. 불어오긴 했지만 맛있었어요. 푸저전. 푸저전이 확실히 재밌긴 하네요.
대형님이 구발하고 또 지칠 수도 있어요.
<laughs>
예. 아까 그거는 급동 때문에 한 거니까.
<laughs> 아 근데 저 토스전에서 저그 구발 좋은데.
아.
그때 그때부터 급동 발언은 계속 땡기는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지금 목소리가 헷갈려가지고 영상 만드는데 너무 헷갈려.
<laughs>
일단 대각이면 토스가 좋죠. 이거는 인정할게요. 대각이면 토스가 좋아요.
위치도 일곱 시라서 심시티 하기도 좋고.
예. 근데 심시티가 드라군 나가게 하는 심시티로 하셨네요. 그 김택용식 심시티.
아 저 내 심시티.
<laughs>
저 근데 땡이 맞기엔 좋아요, 땡이 맞기에는.
예. 맞아요.
pylon이 뒤에 있어가지고.
네.
이 초반 링에 좀 약하다는 게 단점이라서.
근데 저 심시티 보니까 우리 방에서 저랑 Poseizun 님밖에도 안 하고.
저도 처음에 저걸로 쓰다가
저는 포지션을
네.
하도 링에 하도 링에 죽어 가지고
써야 돼서.
네. 비 비제이들도 보면은 김택용 빼고 다 저거 안 하더라고요.
그때부터는 안 써요. 맞아요. 저게 그냥 드라군 이제 나갈 때 깨고 나가야 되니까 그거 그게 쪼끔 짜증 나서.
네.
이 선질럿 하면 일단은 저거보다는 뭐 한 칸으로 하는 게 좋죠 제일. 선질러 선 아 일단은 토스가 어 뭐야 이거.
예.
어? 어?
어.
어?
전진 hatchery?
어.
전진 hatchery?
이거는 무슨 의미인지. 설 설마 투 가스를 한 번에 먹겠다는 그런
예?
아니 근데 그
아닌데. <laughs>
이거 zealot rush 한 번만 가보면 알 텐데.
대형님이
아 근데 이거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.
모를 수가 있어? 질럿 갖다 압박하면 바로 보이는데.
대각 아 근데 대각이네. 대각이네. 아 대각이네.
저길 안 거쳐 갈 수가 없는데.
네, zealot 찌르기 한 번만 하면
아 근데 토스도 지금 토스도 배짱이 좋은 게
아 근데 이거 선포지라서
근데 토스 아 눈치 눈치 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저렇게 저렇게 드론이 늦게 내려왔는데.
spawning 삼 hatchery라.
아니 근데 대형님이 진짜 그 생각 없이 막 빌드 타진 않아서 좀
삼룡이 있는 줄 아는 거 아니에요?
그쵸.
심리전 이런 거 잘 써서.
아 이거 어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거 토스가 진짜 배짼 거거든요 방금. 안 올라가 어 뭐야 이거. 그 음 링 세 마리 들어가겠네요.
캐논 안 짓고 바로 게이트.
그 예.
어? 게이트 우측에 붙여줘야 되는데.
아, 가스까지.
이러면 이러면 여기 두 개 막고 여기 하나 막아야 돼요.
게이트 가스까지.
네.
셀프로 쉽게 막았죠.
그 예. <laughs> 이거 사실 저그 아까 토스가 넥서스 박으면 안 됐었는데 언덕 안 올라가고. 근데 잘 쬐네요 그래도. 그렇게 한 덕분에 그래도.
이 이거 근데 저 왠지 저거 링올인 칠 것 같은데.
네네, 링, 링 올인밖에 없어요.
그럴 것 같네요. 저 저도 그럴 것 같아요.
저기 hatchery가
예.
지금도 spawning pool 완성되면 바로
아마 다 링 찍히지 않을까. 가스 저것도
링 두 개 찍었죠.
통할 것 같은데요? 토스가 심시티
저도
아,
이상하게 해줘서.
이거 통할 것 같은데.
이제 토스가 셀프로 분리해서
네.
이거 저글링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로 들어가고.
아 또 이거 올링인 것 같은데 여기가.
Poseizun님 지금 삼 해처리를 찾으러 다니고 있기는 한데 저기를 저기
어디 분명히 삼 해처리가 있어야 되는데.
못 찾을 것 같아. <laughs> 못 찾을 것 같아.
아 오버로드
질럿 출발해야 알죠 저건.
링 바로 될 때까지 못 찾을 것 같아.
맞다.
여기라고 생각한 앞마당 열한 시 앞마당이라고 생각하면
근데 뭐 찐다.
와 질럿도 돌아서 간다. 어 왜 왜 돌아서 가.
대박이다.
아 이거 아.
뭐야? 이걸 끝나는데?
<laughs> 뭐야. 와.
그래 대형님이 플레이 이런 게 은근히 센스가 있다니까 심리전이랑.
아니 근데 토스가 근데 질럿이 왜 나갔지 이거? 한 마리로?
오, 사람 많네요.
어 안녕하세요.
아 성우님 어서 오고.
알 수 없어요. 아 나 이거 오비에스 켜 놔서 방송 모드 켜지니까 다 들어오는 소리가 안 들리네 디코에 사람이.
이제 발업 눌렀을 거고.
아 이거 pylon 깨지면 대참사다.
센터에 설마 hatchery예요?
끝났다.
해처리요.
네. 해처리예요. 끝났지 이거. 이제 lair 펴고 아 lair lair
근데 이거 저글링 컨트롤이 생각보다 되게 안 좋긴 했는데.
근데 pylon이 깨졌기 때문에 근데 링 계속 와서 결국 못 막기는 해.
<laughs> 네 이제 네. 이건 저그가 이겼죠. 이거 앞마당
이건 질 수가 없
끝났네.
버리 앞마당 버려야 되는데
예 질 수가 없어.
타겟 이거 왜
Corsair. 아.
근데 이거 들어가는 건 아닌데.
아 그냥 마당만 다 깨고 나머지.
마당만 깨고 이제
깨면 이게
그냥 이제 이제 이러면 그냥 lair 타고 뮤탈 가도 될 것 같
그냥 하지.
쪼여놓으면 투가스 먹어.
저는 그냥 레어 안 타고 히덴, 히덴.
히드라 히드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쵸.
히덴만 짓고 히드라로 그냥
네 히드라.
히드라
오버로드만 안 따이게 그냥 막아 놓으면 끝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pylon 너무 늦어. 테크를 포기했기 때문에.
아니 아까
어 야야야야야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아 이건 무리하지 않아야 되는데.
아 이거 발업 되면 근데 사실 아 발업 되던데 probe가
바로 앞에서 저기는 들어가기 좀 별론데.
아 근데 캐논 하나라서 어떻게든 밀면 아이고, 아이고 근데 probe 잘 간다.
잠깐만, 잠깐만.
아 저 자리 별로 안 좋다니까.
아야야야.
심시티 너무 잘 돼 있어 저거는. 저건 굳이 들어가지 않는 게 낫지.
와 이거 아둔까지 막았
그냥 앞마당을 그냥 깨자 앞마당을.
그냥 앞마당만 깨고 히드라 찍으면 되는데 굳이 저걸 왜 저게.
네.
<coughs>
적어도 지금 드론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드론 딱 한 번 한 타이밍 드론 누르고 그다음부터 그냥 히드라 찍어
아니 그냥 어거지로 히드라만 띄워가도 그냥 커세어한테 오버로드만 안 털린 다음에 그때부터 드론 째도 돼.
아. 뭐 사실 어 드론 우르르 나오네. 어 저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이거는 지면 지면 마주작 인정합니다.
히덴, 히덴 그리고 히덴 지으면은 아.
베이 두 개네. 속업하고 사업하고 동시에 하려고?
속업 사업 동시에 하려고?
아. 근데 사실 저렇게 해도 돼요 지금.
<clears throat>
템파이브 지었나?
아니요.
템플 아직 안 올라갔 이제 올라가네요. 근데 이게 저그가 lair가 없어서 커세어 쌓이면 커세어 쌓이면 아무리 히드라로 돌아다녀도 또 커세어 다크 같은 걸로 휘둘리기 시작하면 또 모르거든요.
템파이브는 부시긴 부셔야 될 것 같은데. 예 저도 지금 그 생각 딱 들어 가지고.
예. 또 모르긴 해. 아니 그러니까 물론 저그가 유리한 건 맞는데 토스
그냥 안전하게 스포 하나씩 박아.
그게 아 근데 그냥 lair 가는 것도 괜찮은데. 어차피 럴커까지 갈 거니까 나중에. lair 진작에 가서 저는 오 저렇게 overlord 느려 늘어터져 있으면 그냥 바로 lair 올려버리는데.
이제 다크 찍힐 텐데. 어 이거 휘둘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다크 찍혀서 나오면 정면 overlord가 없어 가지고.
일단 센터 햇은 줘야 되고.
예. 그 토스가 다크로 밀어내면서 어
아 근데 질 저 히드라 저 위쪽에서 템플러 아카이브 깨도 돼. 저 위쪽에 가 가지고.
맞죠.
가스나.
아 근데 이거는 지금 정면 overlord 없어서 무조 무조건 이거 이거 그거 되거
다크 뜨기 전에 좀 패긴 해야 되는데 저거.
다크 뜨면 앞마당 먹을 수 있거든요 토스도 다시. 오버 네. 지금 하 아직까지 lair가 없어서 overlord 저거 무조건 못 오거든요 여기까지. overlord 오지도 않네.
어 근데 비우면 안 되는데 자리를 히드라가.
지금 근데 템파이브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.
예. 아 이거 다크 나오면 앞마당 먹는데.
게이트 일단 때려 저거.
아 다크 나왔다.
게이트 저 위에 위에 링 때릴 수
아 나왔다.
나왔다.
있잖아.
아 이거
다 빼, 다 빼. 그냥 지금 빼는 게 나아.
어 이거 나 토스가 괜찮아 보이는데 갑자기. 어 여기 링도, 링도. 어?
아 이거 센 세넷 줘야 되는데 이러면.
음.
세네스 오버 안 찍었을까 저거? 저거 오버일 것 같은데.
뭐 찍지 않았을까요? 아 스포어는 저긴 박네.
오버일 것 같 저기 오 양이 많아 가지고.
어 레 레어 올렸나?
아.
네 오버로드 나올 것 같아 저거.
형 근데 레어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.
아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?
레어 오긴 하나?
적어도 지금 투 가스 못 먹어서.
괜찮 되게 괜찮은데 토스가? 커세어도 모였고.
저그 lair 올렸나요?
테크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저 토스랑 저그랑.
옵저버가 옵저버가 저그 기지 안 찍어주고 옵저버가.
저그 혹시 lair 올렸어요, lair?
아.
Lair 안 올렸나?
와 이거 잘렸다 overlord. 아 근데 하나 더 있네. 아 하나 따 나이스. 이러면 이제 토스가 해야 될 거는 사실
앞마당 먹고 캐논 템.
그쵸.
아니.
어, 본진 쌩까면 모르겠다. 또. Overlord 없는데, 본진.
어 근데 난 괜찮아졌어 토스가 다시. 할 만해졌어. 그러니까 아직 쪼끔 아직 쪼금 불리하긴 한데 그래도 할 만해.
아, 피가 없어서 쌩까지 못하네.
마당 어떻게든 먹고 투 가스 먹고.
아니 지금도 빡세.
그러니까 지금 빡세긴 했는데
토스도 저러면서 스톰업까지 눌렸을라나?
들어가 들 들어간다,
가스가 안
어 잠깐만,
들어간다, 들어간다.
될 것
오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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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 들어가면 끝나는데?
들어가면 난리 나는데.
어어어 들어갔다.
아 개핀데.
와.
오 찍어야 돼.
난리 났다.
속업 언제 되나?
아 이러면은 역전인데?
드론 빼야지, 드론 빼야지 일단.
그럼 바로 뺐
두 마리.
큰일 잡힐 텐데.
아 근데 저 히드라가 다 돌아오면 안 되는데.
아 사각, 사각. 이렇게 아 근데
그냥 정면 압박하고 스톰, 스톰, 스톰 저거 잡아야 되는데.
아 근데 히든 깰라다가 두 개 있으니까. <laughs> 히든을 깰 수가 없네 하나 깨도. 아 근데 이거 토스도 근데 캐논 좀 박아주네 불안해서. 하긴 근데 overlord 속업되면 한 타이밍 좀 위험할 것 같긴 하네요 토스도. 오버 속업되고 한번 쭉 밀고 들어오면. 저그도 병력
지금 그냥 어거지로 들이댔어야 되는데. 다 빼지 말고.
그니까. 진짜 괜찮아졌어. 다 저 다크 하나 때문에 지금 본진 마비됐잖아.
근데 오버
그거 지금
다크 하나 그냥 숨어있
속업이 너무 안 되긴 한다.
탱크
바로 눌렀나?
아니요. Lair 완 완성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.
레어가 너무 늦어 가지고.
아 이거 대형님 그 특유의 뇌정지 왔다.
아 지금 아. <laughs>
오버 속업은 금방 되는데.
그니까요.
러커부터 누른 거 아니야?
설마.
아 이거는 휘둘린다, 휘둘림.
어?
<unintelligible>
까지 갖다 주고.
아.
지겠다 이거 하는 거 보니까.
이거 토스 토스한테 페이스가 넘어왔는데 지금?
정신줄 정신줄 놨다 살살.
이거 본진 다크 존재 까먹은 것 같은데.
그냥 그냥 버리네. 그냥 버리고 정면 가네 그냥.
정면 막힐 것 같은데?
아 이런 게임을.
캐논 캐논 템플러 스톰 두 방에
어 마지막, 마지막 러시한다.
이제는 이젠 스톰 장전 됐지.
거의 세 방
아무리 그래도.
안 되지. 근데 사실 링부터 먼저 밀어 넣고 하면 뚫을 만은 합니다. 한데 템플러 스톰을 이제 얼마나 적당히 만드냐가 중요한데
풀지지 준비 중.
근데 이거는 못 뚫어 엔간하면.
일단 이거 막히면 무조건 지지인데 갑자기 왜 올인이 됐는지는 모르 히드라는 잘 펴져 있는데 아 너희 너희
어 스톰이 안
아 이거 <unintelligible> 아.
아 막았어, 막았어.
아니 뒤에 또 병력 있어. 뒤에 뒤에 더 있어, 뒤에 더 있어요.
근데 대형님 뒤에 병력 분명 까먹었을 거거든요.
<laughs>
오버로드가 오버로드가 아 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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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
<laughs>
아 으.
와 까먹었다 여기. <laughs>
지금 존재를 모르고 있어요. 어 봤다, 봤다, 봤다.
막았어. 이제는.
아 야.
네. 아 야 이 와
지지.
아 이 게임을 지냐.
토스.
하하하.
리플 오늘 하루 리플 딸감 챙겼네요 토스.
Daehyoung님 약간 요즘
아.
아.
약간 달김밥에 재 뿌리는 걸 요즘 잘하시네. 저번에 테란전도 그렇고.